안녕하세요. 5분서점입니다. 오늘은 지난 영상에 이어서 미국 주식에 관해서 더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이어서 말씀드릴 첫 번째는 미국 ETF에 대한 것인데요. 일단 ETF가 무엇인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ETF는 Exchange Trade Fund의 약자로 상장 지수 펀드를 얘기합니다. 상장 지수 펀드, 이것도 말이 좀 어렵죠. 펀드 중에는 주가 지수를 추종하고 따라가는 인덱스 펀드라는 것이 있는데요. 우리나라의 경우 코스피 지수가 오르게 되면 수익률이 동반 상승을 하게 되고 반대로 떨어지게 되면 수익률이 하락하는 펀드입니다. 그런데 이 ETF가 인덱스 펀드를 주식시장에 상장시켜서 거래가 가능하도록 만들었기 때문에 상장지수 펀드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ETF는 개별 주식을 매매하는 것이 아니라 특정한 종목의 주식들을 모아놓은 세트 개념이기 때문에 비싼 우량주들을 저렴한 가격으로 매수해서 운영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애플, 아마존, 테슬라, 넷플릭스 등 다양한 우량주들을 모두 사고 싶은데 직접 투자하기에는 소자본의 경우에 너무 부담스러운 가격이죠. 하지만 이런 우량주들이나 내가 사고 싶은 주식들을 모아놓은 ETF를 산다면 저렴한 가격으로 내가 원하는 주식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또 자연스럽게 분산 투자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도 쉽고요. 매수 매도에 있어서 유동성도 좋습니다. 훨씬 더 안정적으로 투자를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입문자나 공부할 시간이 부족한 사람이라면 ETF의 보유 비중을 높이는 게 좋다고 합니다. 주식을 처음 시작하는 사람이라면 전체 자산에서 ETF 보유 비중을 70% 이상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리고 ETF를 선택할 때 꼭 확인해야 하는 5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운용 자산 규모는 크면 클수록 좋기 때문에 자산 규모가 최소 10억 달러 이상, 한화로 하면 대략 1조 1천억 원이 되겠네요. 자산 규모가 이 정도는 되는지 확인해야 하고, 두 번째는 하루 거래량이 최소 10만 건 이상이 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나중에 매도할 때 손해를 보지 않기 위한 중요한 체크사항입니다. 세 번째는 ETF의 상장일입니다. 거래기간이 길면 길수록 안정적이라는 것이기 때문에 최소 5년 이상 운용하는 ETF를 추천합니다. 네 번째는 자산 구성 내역인데요. 내가 사려는 ETF가 어떤 기업에 투자되고 있는지 최소 상위 10개 종목 정도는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는 ETF를 운용하는 자산 운용사를 확인하는 것인데요. 자산 운용 규모 기준으로 볼 때 3대 운용사는 블랙락, 뱅가드, 스테이트 스트리트라고 합니다. 그 다음으로 ETF의 종류인데 ETF의 종류는 정말 다양합니다. 지수형, 섹터형, 테마형, 채권형, 배당형, 원자재 등이 있고 이 안에서도 다양한 테마로 상품이 존재합니다. 상품마다 여러 가지 특징이 있어서 본인의 투자 성향에 맞는 상품을 직접 알아보고 투자해야 하는데 etfdb.com을 통해서 검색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자, 이번에 얘기할 것은 배당금입니다. 배당금은 기업이 영업활동을 통해 벌어들인 이익금 일부 또는 전부를 주주가 가져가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미국은 배당 문화가 정말 잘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주식을 굳이 사고 팔면서 차액으로 돈을 벌려고 하지 않아도 높은 배당률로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현재 미국 기업의 80% 이상이 배당금을 지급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럼 투자하려는 기업이 배당금을 주는지 여부, 그리고 배당률이 몇 프로인지, 배당금이 언제 지급되는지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략히 알아보겠습니다. 자, 지난 영상에도 보여드렸던 Seeking Alpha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이번에는 책에 나와 있는 내용대로 코카콜라를 검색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dividends 메뉴를 클릭하시면 아래의 정보가 정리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이 부분이 배당률입니다. 그리고 이건 바로 배당금인데 연간 주당 배당금이 1.68달러라는 것이죠. 현재 주당 가격에서 배당률을 적용하면 이 가격이 나옵니다. 그 다음은 배당 성향인데 78.24%라고 되어 있죠. 이것은 회사가 번 돈의 78.54%를 주주들에게 배당금으로 지급한다는 의미입니다. 거기다가 5년 평균 배당 성장률은 5.57%이고 배당 성장은 무려 58년 동안 한 번도 깎지 않고 올려줬네요. 그리고 아래를 보면 배당 요약인데 여기서의 amount는 실제로 지급된 배당금입니다. 여기서 금액이 위에 연간 주당 배당금과 다른 이유는 코카콜라의 배당 주기가 분기 배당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연간 주당 배당금에서 4분기로 나누면 바로 이 금액이 나오죠. 그 다음에는 배당락일, 배당 지급일, 배당 기준일, 배당 선언일 등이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건 배당금을 받으려면 이 배당락일 이전에 주식을 보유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 보유한다는 것이 이 날짜에 주식을 매수하면 된다는 것이 아닙니다. 주식을 매수하더라도 특히 국내 증권사에서 미국 주식을 매수했을 경우에는 HTS나 MTS를 통해 매수 버튼을 누르고 통상 3일이 지나야 결제가 완료가 되기 때문에 이 배당락일 기준 최소 3일 전에 주식을 매수하셔야 이 배당 지급일에 배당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주말은 제외되니까 최소 3일 이전 기간에 주말이 포함된다면 그것까지 계산하셔서 더 빨리 매수를 하셔야 합니다. 그럼 배당금을 주는 주식의 경우 무엇을 체크해야 할까요? 첫 번째로 배당금 성장 기간입니다. 아무래도 배당금을 계속 올려준 기업이라면 오랫동안 안정적인 매출과 이익을 낸 기업이기 때문에 재무 건전성이 좋다고 볼 수 있겠죠. 그 다음으로는 payout ratio, 즉 배당 성향을 확인해야 합니다. 배당 성향이 높다는 것은 그만큼 배당금을 많이 주겠다는 의미이지만 100%가 넘어간다면 기업이 벌어들인 순이익보다 많은 배당금을 주는 것이기 때문에 무슨 이유로 배당금을 많이 주는지 꼭 확인하고 투자에 유의해야 합니다. 세 번째로는 주가의 성장성도 같이 확인해야 하는 것인데요. 보통 배당률이 높은 회사들의 경우 성장성이 작고 배당률이 낮은 회사들은 성장성이 높은 회사들이 있습니다. 검색해보시면 코카콜라나 월마트, 콜게이트 같은 역사가 오래되고 기존의 소비재를 판매하는 회사들은 배당률이 높고 주가 성장성은 낮고, 또 애플이나 구글, 넷플릭스 같은 인터넷 기업이나 4차 산업혁명과 관련된 회사들은 배당률이 거의 1% 이하이거나 아예 배당금을 주지 않는 회사가 많습니다. 이런 기업들은 수익을 나눠주기보다는 새로운 기술이나 컨텐츠 개발을 통해서 주가를 끌어올리는 것이 더 낫다고 판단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본인의 투자 성향에 맞게 연간 목표 수익률과 목표 배당 수익 전략을 정하고 그에 맞는 포트폴리오를 만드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번에는 지난 영상에 미리 말씀드렸던 국내 주식과 미국 주식과의 수수료와 세금 차이에 대한 부분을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수수료는 표를 보시면 기본적인 증권사 수수료가 미국 주식이 국내 주식에 비해 많게는 10배 또는 3배 이상 차이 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요즘에는 수수료 무료 이벤트도 많이 하고 있긴 하지만 유관기관 제비용에서 차이를 둔다거나 해서 증권사마다 수수료 보전을 하는 게 많기 때문에 항목별로 꼼꼼히 봐야 합니다. 게다가 환전 수수료도 최대 1%까지 발생하기 때문에 최대한 혜택을 많이 주는 증권사를 비교하셔서 거래하시는 게 조금이라도 수수료를 아끼는 방법입니다. 다음에는 세금 비교 부분인데요. 일단 주식 투자로 얻을 수 있는 소득은 주식의 시세 차익을 통한 양도소득과 배당금을 통한 배당소득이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에 해당하는 양도소득세와 배당소득세가 있는데, 양도소득세는 원래 국내의 경우 대주주 양도세 외에는 적용되지 않았지만 2023년부터는 연 5천만 원 이상의 매매 차익의 경우 20%의 세금을 부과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미국 주식은 연 250만 원 이상의 경우에 22%의 세금을 부과하고 있습니다. 비과세 한도가 국내 주식과 비교했을 때 20배 이상의 차이가 나죠. 그렇기 때문에 매도할 때 신중하게 고려를 하고 매도 시기를 결정해야 합니다. 배당 소득세의 경우에는 국내 주식이나 미국 주식이나 거의 비슷하고, 국내 주식의 경우 거래 금액의 0.25%를 증권거래세로 부과하지만 미국은 증권거래세는 없습니다. 단 제세공과금 명목으로 0.0021%를 부과합니다. 종합소득세의 경우에는 국내 주식과 미국 주식 모두 기준이 동일합니다. 양도소득은 포함하지 않고 배당소득에 대해서만 2천만 원 초과 시에 종합소득에 포함되어 세율이 계산되는 것이죠. 지금 표를 통해 보신 것처럼 환전 수수료나 양도소득세에 대한 기준의 차이는 국내 주식과 비교했을 때 굉장히 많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매수와 매도 시기를 잘 결정해서 주식 매매에서 발생하는 비용을 최대한 절감해야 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미국 주식 투자 공부를 위한 사이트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미국 연방준비은행에서 제공하는 미국 경제 통계 자료를 제공하는 사이트입니다. 전체적인 주식시장의 흐름이나 어떻게 되는지 큰 틀에서 시장의 흐름을 파악하기에 유용하다고 하네요. 두 번째는 포트폴리오 비주얼라이저라는 사이트인데, 과거 주가 흐름을 토대로 내 포트폴리오를 backtest 해볼 수 있는 사이트입니다. 장기 투자를 하고자 한다면 과거 히스토리를 통해 미래 내 자산의 변화를 예측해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핀비즈인데요. 미국 주식시장의 섹터별 전체적인 흐름을 볼 때 유용한 사이트입니다. 인포그래픽이 잘 구성되어 있어서 어느 섹터와 어느 기업이 주가 상승을 주도하고 있는지 한눈에 보기 좋은 것 같네요. 이렇게 지난 영상에 이어서 미국 주식에 대해 간략히 알아봤습니다. 저도 현재 주식을 하고 있지만 국내 주식이나 미국 주식이나 사실 내실이 튼튼한 우량주나 미래 성장성이 기대되는 기업을 알아보고 선택하는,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 것에 있어서 차이가 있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단지 앞서 소개했듯이 그것을 공부하기 위한 수단이나 방법에 대한 차이는 있을 수 있겠죠. 무엇보다 주식 투자를 하기 위한 내 투자 성향을 정확히 파악하고 그것에 대한 본인만의 투자 철학을 만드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저는 주식 투자와 또 다른 재테크에 대한 책 리뷰와 좋은 컨텐츠를 계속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컨텐츠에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5분서점이었습니다.